안녕하세요 여러분, 감성힐링TV의 심은유입니다. 오늘은 2025년 11월 26일 수요일입니다. 제가 달리고 있는 이 길은 수인로입니다. 수인로. 제가 출발했던 곳은 수원시 권선구 구운동 힐스테이트 아파트 앞에서요. 수원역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현재 시간은 오전 9시 45분을 막 지났고요. 하늘의 해는 구름 속에 가려졌지만 그래도 환하게 보입니다. 권선구 구운동 힐스테이트 앞에서 출발해서 수원역까지 가는 길. 네. 이곳에서 오른쪽 우회전하면 수원역전으로 가는 길이고요. 좌회전하면 화서역을 가고요. 저는 수원 화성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고운동 오거리인가? 네, 고운동 오거리인가?
네,
이곳은 수원시 팔달구 고등동 오거리입니다. 고등동 오거리 길을 저는 달리고 있고요. 이제 곧 조금만 가면 수원여자고등학교가 있습니다. 저는 영상을 그곳에서 마치겠습니다. 여기는 수원여자고등학교 정문입니다. 여기서 영상 마치겠습니다.